사랑하는 어린이 1, 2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 예배드리기 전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단정하게 할까요? 먼저 성경책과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미리 준비하고 옷을 단정히 입어요. 그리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방해되는 간식이나 장난감은 잘 정리해 주시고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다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린이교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시작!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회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저희들은 주님의 명령과는 반대의 삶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친구의 잘못을 비난하고 귀로는 유익하지 못한 이야기 듣기를 속해하고 우리의 눈과 마음에는 세상의 화려한 것들로 채웠습니다. 평안히 살아갈 수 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가진 것을 자랑하기에 바빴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우리가 지은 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신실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고백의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 너희는 세상의 빛, 세상을 새롭게, 세상을 빛나게. Shining kids, shining kids, 소금처럼 빛처럼 shining kids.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힘들고 어렵고 속상해도 말씀만 따라가셨을까?
거야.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네네 하나님 하면서 말씀만 따라가셨을 거야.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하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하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사랑해 사랑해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 마음으로 마음으로 모두를 사랑해 주셨을 거야. 사랑해 사랑해 괜찮아 괜찮아 모두를 찾아가 손잡고 친구가 되어 주셨을 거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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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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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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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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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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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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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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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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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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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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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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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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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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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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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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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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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요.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15장 14절.
요한복음 15장 14절. 아멘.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어린이 1, 2교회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해요. 온 마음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통하여 세상에 태어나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도록 돌보아 주시는 많은 분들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해요. 특별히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바르게 지도해 주시는 영적인 스승과 멘토를 만나도록 인도해 주시고 고마우신 분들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 아멘.
안녕, 예꼬클럽 친구들. 짜잔! 이게 뭐냐고? 이거는 우리 목사님께 드릴 선물이야. 목사님은 나에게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시는 말씀 선생님이시거든. 그래서 목사님께 감사의 선물을 드리려고 해.
맞다, 맞다. 내 정신 좀 봐. 너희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줘야지. 잠깐만. 좀 뭘 들려줄까? 짜잔! 이 책이야. 얼른 이야기 속으로 가보자.
<laughs> 선생님, 엘리야 선생님. 왜 울고 계세요? 아니, 제 선생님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아, 하늘에 올라가셨다고요? 그게 사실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소리야? 엘리야가 구름을 타고 올라갔다고? 진짜 신기하다. <laughs> 어떻게 된 일인지 어서 알아보자. 빛나라 만나라 말씀 속으로.
엘리야와 엘리사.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늘로 데려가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엘리야의 옆에는 제자인 엘리사가 있었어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셨다. 엘리사야, 나는 베델로 갈 테니 너는 여기에 남아있는 것이 좋을 것 같구나.
하지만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가겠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과 엘리야 선생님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선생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와 함께 베델로 갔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리고로 가고 또 요단으로 갔어요.
엘리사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려고 한다. 나는 가고 너는 이곳에 남아있는 것이 좋을 것 같구나.
하지만 엘리사는 계속해서 엘리야를 따라가겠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과 엘리야 선생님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합니다. 저는 선생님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 강가에 도착했을 때였어요. 엘리야가 자신의 겉옷으로 물을 치니 물이 이리저리 갈라져서 두 사람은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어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물었어요.
나는 이제 곧 하나님께로 올라갈 것이다. 그 전에 나에게 원하는 것이 있다면 구하여라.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구할 것을 묻자 엘리사가 대답했어요.
선생님의 성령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보다 두 배나 많은 성령의 일들이 저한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영적인 능력을 갖고 싶다고 했어요. 그것도 두 배로 더 갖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 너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지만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지 못하면 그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엘리야와 엘리사 앞에 불수레와 불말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갔어요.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엘리사가 소리쳤어요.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요.
불수레와 불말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요단 언덕에 섰어요. 그리고 엘리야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외쳤어요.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엘리사가 엘리야의 옷을 들고 물을 쳤어요. 그러자 마치 엘리야가 한 것처럼 물이 이리저리 갈라져서 엘리사가 그 위를 건널 수 있었어요.
저기 봐! 엘리사도 엘리야 선생님처럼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어!
엘리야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성령의 능력을 보고 엎드려 경배했어요. 엘리사는 그의 소원처럼 엘리야 선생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놀라운 일들을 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네, 잘 보았나요? 친구들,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바로 엘리야 선생님과 제자 엘리사예요. 엘리야는 이제 곧 하나님이 하늘로 데려가시려고 해요. 그래서 제자인 엘리사에게 이곳에 남아있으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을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엘리야는 여리고와 요단으로 갔어요. 이때도 엘리야는 제자인 엘리사에게 너는 이곳에 남아있으라고 말해요. 하지만 이번에도 엘리사는 선생님인 엘리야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요단강가에 엘리야와 엘리사가 있어요. 엘리야의 제자 50명은 멀리서 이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엘리야는 자신의 겉옷으로 요단강을 쳐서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떠나지 않고 함께 해준 엘리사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라고 말해요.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성령의 능력을 2배로 받고 싶다고 말했어요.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내가 어려운 것을 구하는구나 하고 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엘리야를 데려가시는 것을 엘리사가 보면 엘리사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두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하면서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불수레와 불말이 내려와 엘리야와 엘리사를 갈라놓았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하늘에서 내려온 불수레를 타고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 모습을 본 엘리사는 옷을 찢으며 울었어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으로 물을 치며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요? 하고 외쳤어요. 그러자 물이 이리저리 갈라져 엘리사가 물을 건널 수 있었어요. 이 모습을 또 맞은편에 있던 엘리야의 50명의 제자들이 보았어요. 그리고 서로 말했어요. 엘리야에게 있던 성령의 역사가 엘리사 위에 있다. 엘리야 선생님을 끝까지 따랐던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놀라운 일들을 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속 주인공은 누구였죠? 네, 엘리사였죠. 엘리야와 엘리사는 모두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늘로 데리고 올리려고 하는 것을 엘리사와 엘리야의 많은 제자들이 알았어요. 자, 나에게 가르침을 주시고 내가 사랑하고 내가 따르던 스님이 떠나시려고 한다면 제자는 가르침을 주는 선생님을 따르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그렇지만 엘리야의 많은 제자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냥 멀리서 엘리야를 바라볼 뿐 선생님과 함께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이 가시는 곳에 끝까지 함께했어요. 엘리사는 엘리야 선생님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되었어요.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선생님의 곁을 떠나지 않고 선생님 말씀에 순종한 엘리사에게 하나님은 엘리야의 능력보다 2배의 능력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도 엘리사처럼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에요. 교회와 또 어린이집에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의 가르침과 사랑에 감사를 전하는 날이에요. 엘리사가 엘리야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며 끝까지 따랐던 모습처럼 우리도 엘리사를 따라 선생님께 감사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이번 주 짠짠 미션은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예요. 교회학교 선생님께 또 어린이집 선생님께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라고 우리의 마음을 고백해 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네, 어린이 1, 2교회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자라나면서 많은 선생님들을 만나게 될 텐데 우리 친구들이 잘 되기를 바라며 열심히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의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고 마음 깊이 감사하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기로 해요. 약속! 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기도 손. 사랑하는 하나님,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한 엘리사의 모습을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엘리사처럼 선생님을 사랑하고 잘 따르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말씀 잘 들었는지 알아보는 짠짠 퀴즈 시간이에요. 엘리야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끝까지 따른 엘리사의 그림자예요. 그림자에 들어갈 알맞은 그림을 맞춰볼까요? 5초 안에 맞춰보세요. 짠! 네, 위에 있던 그림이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끝까지 따른 엘리사였네요. 우리도 엘리사처럼 선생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예꽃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